내가 앉아있다가 딱 일어서면 허리가 아픈 사람, 세수하다가 아니면 양치질을 하다가 허리를 삐끗해 본 적이 있는 사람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런 분들의 척추의 특징이 있어요. 자, 체형은 척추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척추의 모양이 체형입니다. 근데 이런 분들의 척추의 체형은 스웨이백 체형을 가지고 있어요. 자, 스웨이백을 설명하기 앞서서 우리의 정상 척추의 모양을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옆에서 척추 모양을 딱 바라봤을 때 등은 뒤로 커브가 있죠. 허리는 앞쪽으로 커브가 살짝 있어요. 자, 그게 정상 척추의 모양이죠. 자, 근데 이 커브의 각도가 완만합니다. 스웨이백을 가지신 분들의 특징은 이 흉추, 등 쪽에 있는 척추의 각도가 더 커요. 각도가 완만하지 않고 더 큰 각도를 가지고 있고요. 아, 스웨이백 체형을 가진 사람들의 특성을 보면 척추의 그 위에 있는 흉추의 각도가 정상 척추의 완만한 각도보다 더 크고 그리고 더 길게, 허리까지 길게 내려옵니다. 구조적인 모양이 그렇게 생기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흉추가 굉장히 뻣뻣해져요. 위에 있는 척추가 굉장히 뻣뻣해진다고요. 여기서 질문 하나 할게요. 우리 척추는 부드러워야 될까요? 아니면 딱딱해야 될까요? 척추의 움직임이 부드러워야 될까요? 뻣뻣해야 될까요? 적당히 부드러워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이 스웨이백 가지신 분들은 이 흉추의 움직임이 너무 뻣뻣해져 있어요. 바이오메카닉스적으로 우리 흉추의 움직임은 사십 도예요. 그리고 요추의 움직임은 오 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위에 있는 흉추, 흉추의 움직임이 훨씬 크죠. 사십 도하고 오 도 차이는 굉장히 큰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사십 도의 움직임 자체가 거의 일어나지 않을 정도로 참나무 통처럼 그냥 뻣뻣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떤 일이 발생하죠? 흉추가 움직여야 되는데 흉추가 안 움직이면 얘에 대한 보상작용으로 허리, 요추의 부분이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물리적으로 우리 이 지구의 중력을 받아서 무거운 머리의 무게와 상체의 무게를 우리는 앉아있을 때 척추 제일 하단부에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책을 쭉 쌓아 올렸어요. 이 책에서 제일 중력의 영향을 많이 받는, 가장 무게가 많이 실리는 부분이 어딜까요? 당연히 맨 밑이겠죠. 우리가 학창시절에 짜부놀이, 햄버거 놀이를 하면 맨 밑에 있는 애만 죽어나잖아요. 살려달라고 막 소리치고, 아, 내려와 내려와 막 이러고. 척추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머리와 상체의 무게를 전체가 다 실리는 부분이 제일 밑에 있는 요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무게를 견디기 위해서 척추 중에 요추의 두께가 가장 두껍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체가 그렇게 생긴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 뼈가 이 무게를 견디기 위해서 두껍고요. 척추가 위로 올라갈수록 우리 척추의 두께가 점점 줄어들고요. 자, 위에서부터 내려올수록 점점 더 두꺼워집니다. 허리가 이렇게 중력에 의해서 이렇게 짓 눌려 있는데 얘가 더 움직여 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척추에는 앞뒤로 막아주는, 지지를 해주는 인대들이 있어요. 내 상체 무게를 전체를 얘가 요추 허리 쪽에서 짓 눌려서 버티고 있는 데다가 앞뒤로 인대들이 받쳐주고 있다고요. 인대들은 단단합니다. 이 인대들이 단단하게 고정을 하고 있는데 이 허리가 움직여 버리면 허리에 손상이 입을 수밖에 없겠죠. 흉추가 너무 뻣뻣하기 때문에 내가 앉아서 갑자기 확 일어나면 척추의 움직임이 조금씩 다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일어나는 동작에서도 허리가 그냥 확 밀려버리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삐끗한 것처럼 아픈 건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양치질 하다가, 내가 세수하다가 왜 허리를 삐끗해? 말도 안 될 것 같잖아요. 근데 말 되는 거예요. 내가 양치질을 할 때도 서 있을 때도 미세한 움직임들이 있다고요. 자, 근데 흉추 자체가 너무 뻣뻣하면 허리가 그 순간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허리가 삐는 거거든요. 자, 흉추의 움직임이 일어나야 된다고 했는데, 자, 김연아 선수가 어, 피겨 스케이팅을 하면서 우리 spiral이라는 동작을 하잖아요. 어, 김연아 선수 spiral 하면서 발목을 뒤로 이렇게 잡고 손을 앞으로 뻗고서 허리를 확 제치고 아름다운 학처럼 이렇게 아이스링크를 이렇게 아름다운 동작으로 이렇게 연기를 펼치잖아요. 자, 근데 그렇게 허리가 꺾일 때, 내 상체를 뒤로 젖힐 때 허리가 많이 꺾이는 게 아닙니다. 흉추, 등에 있는 척추가 많이 꺾이는 거예요. 자, 그런 운동선수들은 정상적인 척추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가질 수밖에 없고요. 근데 이 정상적인 척추의 모양을 가지고 있지 않은 선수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허리 손상이 심각하게 올 수 있습니다. 운동 못해요. 허리가 아니라 등에 있는 척추가 많이 구부러지는 거예요. 뒤로 꺾일 때. 다른 말로 하면 흉추가 부드러운 건 거죠. 내가 스웨이백인지 아닌지 구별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내 척추 체형을 구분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흉추가 뻣뻣해지면 허리에 협착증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거는 biomechanics적인 측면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척추의 구조적인 형태가 척추의 기능, 흉추의 기능을 약화시켜서, 그러니까 너무 뻣뻣하게 해서 허리의 움직임을 유도를 하고 허리의 움직임이 과도하게 일어나다 보니까 허리에 손상이나 통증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척추를 가지신 분들은 뒤로 꺾는 동작 있죠. 허리를 뒤로 확확 젖히는 동작. 우리 헬스장 가면은 대각선으로 이렇게 엎드려서 이렇게 뒷짐지고 이렇게 이, 일어나는 거 있잖아요. 뒷짐지고 이렇게 뒤로 드는 거. 그 동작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내 허리를 다 망가뜨리는 동-, 움직임을 하고 있는 건 거죠. 자, 이런 분들의 몸에 대한 해소는 어떻게 할지, 어떻게 풀어주고 어떻게 운동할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바이바이.